예. 잘 잘라지네요.
그럼요.
이야, 햇살촌 엄마가 역시 잘 자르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거 이렇게 자른 것을 또 어떻게 해야 되죠?
또 이제 내장을 빼고 또 깨끗하게 한번 또 닦아야죠.
자, 그래요. 그럼 한번 닦아볼까요?
네.
토막낸 갈치를 깨끗이 손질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것도 이렇게 내장도 이렇게, 예,
아하, 내장. 예. 내장도 빼고, 네.
예, 내장 빼서 속까지 이렇게 닦아줘요.
깨끗이 닦는구나.
예. 내장이 이렇게 보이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빼면 이렇게 쭉 빼져요.
네, 네, 네. 아하, 쭉 빼면,
예. <laughs>
야, 그게 물은 항상 이렇게 틀어놓고, 예.
예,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쭉쭉 빠져요.
아, 예, 그렇구나.
예, 예.
예.
선물도 깨끗이 닦고, 예, 예, 이렇게.
예, 그렇지. 예. 그리고,
또 양념장을 이렇게 위에다 올리시고요.
아, 양념장.
예.
특수 비법의 양념장.
요건, 예, 만들어서 이렇게 마시고,
예. 이제 갈치를 넣겠네요.
네. 좋죠?
아이고, 갈치 깨끗이 손질된 갈치.
예. 이렇게.
자, 이제 불 위에 올려놓으시고서, 예.
네. 이렇게 육수를, 예.
그리고서 이제 육수를 붓나요? 아, 육수를.
육수를 이렇게.
예. 비법 육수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불을 붙여서,
10분 정도 끓이면 다 끓여져요. 예.
아, 그럼 아주 담백한 갈치 조림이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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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전혀 뭐 손을 안 대고 있는데 그냥 그대로 둬도 이게 양념이 고루 배는가 보죠?
그렇죠. 이제 무가 익으면서 이제 양파도 익고 그러면 숨이 좀 죽으면 내려앉으면 양념장이 이렇게 다 골고루 퍼져요.
아, 양념장이 퍼져 나가면서 간을 맞춰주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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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이야, 맛있겠다. 아유, 정말 잘 끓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그냥 해서 손님상에 내놔요? 아니면 뭐 다른,
아니죠. 또 이제 대파를 또, 네, 대파를 또 충분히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아, 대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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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아하, 그렇구나. 대파를, 예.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손님상에 내면 된다는 거죠?
예, 좀 더 끓여서 이제 간이 배면 이제 나가도 되죠.
이야, 끓는 소리가 참, 이야, 맛있겠다. 가만히 둬도 된다겠는데, 그래도 갈치 하나만 좀 보여줘 보세요.
네.
우와, 야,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야, 맛있겠다. 색깔이 아주 뭐, 정말.
군침이 저절로 도네요, 그냥. 와, 보글보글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생갈치라 간이 짜지 않으니까 애기들도 많이 먹고, 예, 짜지 않으니까 많이 드실 수 있어요.
그렇죠. 예. 뼈가 그렇게 억세지도 않고 아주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자, 우리 남양주 수동면 갈치조림 맛집에서 우리 햇살촌 엄마가 지금 갈치조림 요리를 해 보여드렸습니다. 예, 구독자님들 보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